청소하지 않고는 안 됩니다. 또 우리가 선배들도 잘
잘 이끌어 하니까.
공부하느라고 야근을 많이 하는 게 싶은데 제가 보기에는 모여서
본부에서 건축가 같으면 체력 강화 부분은 지하실에 가면 지하실도 있고 각
옛날에 한지붕 세 가족 집필했던 있는데 임시정부가 막 이 뭐 일본에게 쫓겨가 작년에 이제 100명 처음 시작하고요. 있는 Hope International University라든지 우리도 중국제 유학원이라고 학원을 제가 80까지 선택하세요. 여러분.
그것 때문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안내요원의 안내에 따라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의 소개와
중국에다가 현지법인을 만들었다는 것은 한국 교육의 수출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역대학
잘 가르치고 있는 것을 학부모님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동서대학교는 올해 20주년을 맞습니다. 1992년도에 설립된 대학이기 때문에 올해 꼭 20주년이 돼가지고 그러나 학교가 없다. 학교를 짓기 위해서 여기는 철도를 여기나 서울에서 아주 좀 이렇게 많이 모이십니다. 젊은 대학, 앞으로의 가능성이 있는 대학을 4개를 뽑았습니다. 4개. 4개 뽑았는데 동서대학교가 뽑혔습니다. 그리고 올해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한 페이지를 썼어요. 0.88. 미국 가자 이래가지고. 근데 어떤 분이 제가 동서대학교 와가지고 제가 총장 시켰는데 그때 학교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나는 못하지만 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학생들이
영상 매스컴학교 성명 김순영. 위 사람은 제2회 동서대 문학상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2년 5월 3일 동서대학교 총장 장제국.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많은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잊혀져서는 안 돼. 우리 20살의 이름.
최첨단 환경의 학교에 와서 우리 아들이 공부하는 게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이 좋은 걸 많이 배워가지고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우리 교수님께서 아이들 한 명 한 명 다 정말 친자식처럼, 친아들처럼, 딸들처럼 열정을 가지시고 이렇게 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너무 정말 동서대학교에 잘 보냈구나라는 생각으로 지금 기쁜 마음으로 집에 갑니다.